예.
저는 2010년에 결혼했고 15년, 16년 차예요.
네. 와, 결혼하신 지 16년 차예요.
그리고 네.
오.
그리고 아들 둘 키우고 있습니다.
네. 와.
3학년, 6학년. 아, 내년 3월에 제가 중학교.
중학생 어머님이세요.
네.
어머나 세상에.
어유.
와.
오, 시간이 훅
<laughs> 기대돼요.
아, 네.
갔어요.
시간이 어디로 갔나요?
정말 처음 만났을 때 다 미스였는데 저 빼고는 여기 다 미스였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어엿한, 예, 학부모가 됐어요.
<laughs> 네. 그렇죠. 20년. 네.
왜 이렇게 표정이 나중에 20년 <laughs> 이렇게 왜 그러신 거예요?
아니, 그래도 <laughs> 아니, 근데 저는 사람들이, 아, 그때가 좋았죠?
예.
막 이러는데, 저는 지금도 좋아요.
예.
너무 재밌어요.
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
아니, 한국에 살다 보니까
예.
네.
시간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한국에는 빨리빨리 하잖아요.
맞아요.
<laughs>
빨리빨리 바쁘게 사니까 우리도 빨리빨리 늙어가요.
네. <laughs>